형님들, 이제 앞으로 대전에서 집을 사거나 이사할 때는 추가로 고민해야 되는 사항들이 생겼어. 이제 앞으로 집을 살 때에는 그게 어디든 간에 둔산의 동일 가격대 아파트와 비교해야 한다는 거야. 물론 내가 살아가기 편한 생활권이 다를 수는 있겠지. 하지만 투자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보았을 때 십 년 후 그 결과가 너무나도 다를 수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심각하게 이 저울질을 해봐야 되는 상황인 거라는 이야기지. 그리고 출근해야 하는 곳이 옥천이나 금산, 계룡 뭐 이런 곳이 아닐 바에야 둔산에서 출근하면 어디든지 출근하기가 쉽다 이거야. 둔산이 아닌 곳에서 둔산으로 출근하는 방향은 차가 막혀요. 하지만 반대로 둔산에서 다른 곳으로 출근을 하게 되면 그렇게 막히진 않거든. 예를 들어 도안의 원신흥동 사십구 평이 칠억 육천이야. 그 예산으로 둔산 삼 동에 사십 평을 잡을 수 있다고 쳐보자고. 당장은 한적하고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는 도안의 집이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킬지도 모르지. 하지만 십 년 뒤엔 어떨까? 둔산의 아파트를 볼 때 사람들은 자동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다 이거야. 이 아파트가 재건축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사람들은 이제 아파트를 선택할 때 무의식적으로 둔산 아파트들과 저울질을 하게 될 것이고, 부동산을 내가 사는 동안에 가격 상승을 해줘야 한다는 이 암묵적인 동의 때문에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선택을 하게 될 거라 이 말이지. 대전 형님들이 부동산 거래를 할 때 하게 되는 두 번째 고민, 신축을 살 때는 오버슈팅한 가격에 내가 사는 건 아닐까 고민해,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거야. 신축을 살 때는 항상 고민하세요. 내가 지금 이 아파트를 언박싱을 쫙 하기 위해서 최고가에 산다는 마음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야. 형님들, 마음을 단단히 먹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구축 아파트는 이미 감가를 다 쳐맞은 상태이지만 신축 아파트는 신규 상장한 주식처럼 그 가치, 아, 측정이 어려워. 대부분 신축 아파트는 초기에 고가를 형성하는 패턴을 보이지, 많은 사람은 이 가격을 기반으로 해서 쭉쭉쭉쭉 우상향 해나갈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상상을 하게 되는 거야. 하지만 대부분의 신축 아파트는 감가상각이 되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 그런데 이렇게 이 시뻘겋게 달아오른 이 희망회로 덕분에 초기에 오버슈팅이 나오거나 심하면 그 아파트 가격에 두 배를 주고 덥석 구매를 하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되더라 이거야. 그렇다고 구축이 다 좋은 건 아니야. 오래된 물건들이 다 좋은 건 아니지. 오래된 물건 중에서도 어떤 것은 아, 이 빈티지라고 불리고 어떤 것은 그냥 구제라고 불리게 되는 거야. 내 아파트가 빈티지인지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구제인지 생각해 볼 이유가 있어. 빈티지는 그 물건이 단종되고 공급이 중단되는 순간 희소성의 가치를 인정을 받으면서 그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버리기도 하는 거야. 하지만 구제는 달라요. 아파트로 이야기할게. 신축일 때는 고평가를 받아서 거품이 잔뜩 낀 상태가 되지만 지금 가격이 시작가이기 때문에 앞으로 두세 배, 열 배까지 오르겠지라고 하는 이 기대감으로 엄청 비싸게 팔리게 마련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이에 비슷한 아파트들이 주변에 계속 공급이 되고 경쟁자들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아파트들까지 등장을 해버리게 된다 이거야. 기존의 좋은 아파트들은 여전히 앞에서 버티고 있고 말이지. 그러면서 감가를 실컷 쳐맞은 이 오이공 디같이 중고시장에서 똥값에 거래가 된다 이 말이야. 대전 부동산 시장은 정말 쉬워. 정말 단순해. 조금만 공부해도, 아니 유튜브 채널만 구독하고 있어도 누구나 마스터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야. 일 년만 있어도 누구나 부동산 전문가처럼 생각을 하고 말할 수 있게 된다는 게 대전 부동산이야. 그러니까 다들 누구나 부동산 전문가인 척 말하고 있다 이거지. 국밥 팔던 사람이나 돈가스 튀기던 사람이 이 부동산 전문가가 되는 게 바로 대전 부동산이다 이 말이야. 대전은 이렇게 단순해. 그냥 답이 정해져 있거든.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떠드는 이야기는 답을 구하는 과정이 아니야. 이미 나온 정답을 왜 이게 답인지를 해답을 해나가는 과정이다 이거야. 다시 말할게. 이미 대다수가 알고 있는 정답을 풀이하는 과정이라고. 그렇다면 지금 도안에 집을 갖고 있는 형님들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도안은 잔뜩 이렇게 막 움츠러들어 있는 상태라고. 하락장이라고 말하기도 그렇지만 누가 봐도 상승장 아니잖아요. 크게 다쳤는데 회복, 아, 이 회복이 안 되고 있다고나 해야 할까? 하, 그렇기 때문에 같은 단지 내에 다른 평형들의 가격이 서로 붙어 있기도 하고 인근 단지들끼리의 거래가도 비슷하게 붙고 있을 거야. 상승장은 어땠어? 길 하나 사이에 두고 간격이 벌어지기 시작해서 조바심을 많이도 느꼈잖아. 같은 아파트인데도 나보다 큰 평수만 가격이 막 쭉쭉 오르는 것 같고 소외감을 많이 느꼈을 거야, 형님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 주위를 둘러보니까 이 잘 나가던 형님들이 바로 내 옆에 와서 앉아있는 상황이다 이거지. 경차를 샀는데 중고가격 방어가 안 되는 중형차들이 같은 비슷한 가격에 시장에 나와 있는 상황이다 이거야. 이런 때 도안 형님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미래의 나와 가족에게 도움이 될까요? 이런 때는 돈을 좀 써서 도안 내에서 가고 싶었던 단지로 이사를 계획하는 게 어떨까? 지금 도안은 가격 상방이 좀 닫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로 갈 수도 있고 도안 내에서도 하급지에서 상급지로 비교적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이거지. 아니면 영국의 브렉시트급으로 이 눈치를 살피는 이 봉명동처럼 도안 명찰을 뗄까 말까 뗄까 말까 아 이렇게 하는 고민도 필요할 수도 있다 이거야. 상승 추진력을 잃고 이 년만 있어도 주변 경쟁자 아파트들이 늘어나 있을 거라 이거지. 매물은 넘치고 희소성은 개박살난 채로 구축이 되어 있을 테니까 말이야. 생각이 자유롭지 못한 일부 동생들은 도안의 아파트가 점점 들어설수록 인구가 늘어나고 신도시가 완성된 모습을 갖추게 된다고 블러핑을 열심히 해댈 거예요. 형님들 시대 말로 말하면 뻐꾸기를 열심히 날린다 이거지. 그러면 막 엄청 좋아지고 막 새로운 국면이 막 오는 것 같잖아. 형님들 그게 아니에요. 둔산동이 도룡동이 그래서 가격대가 높아졌을까? 인구가 는다고 집값이 덩달아서 올라가요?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냐면 서구 관저동이야. 도안의 신축이 늘어날수록 내 집은 개박살 나는 거다 이 말이야. 기본적으로 경쟁자가 늘어나고 매끈한 신축들이 점점 막 들어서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집은 한때 부자들이 많이 살았다더라 라고 하는 이 전설이 전해지는 꼰대 같은 영포티가 되어버리는 거라. 처음 도안 일 단계만 진행됐을 때야 대전의 희소한 신축 공급이라고 하는 메리트가 있었다 이 말이지. 도안 일 단계 동네 안에서 네가 대전 일장 먹어라 난 여기서 입장할게 뭐 이런 식으로 사이좋게 나눠 먹었지. 하지만 지금처럼 호수권과 이 단계가 진행되고 난 다음에는 야 다같이 오징어가 되어버린 거라고. 그래서 지금 호수권 아파트와 상대동 아이파크시티가 그나마 살아있고, 봉명동의 베르디움은 이런 어려운 장에서 임대아파트와 학교하고 생활권을 공유하는 국민평형, 네가 이 정도면 선방하는 거야! 라는 칭찬 아닌 칭찬을 듣고 있는 상황인 거야. 번외로 내가 주의 깊게 관찰하는 아파트이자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었던 아파트인 스목토는 왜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을까? 도안이라는 동네는 대전에서 브랜드화가 되어 있어. 아직 임장을 안 해보거나 집을 구하기 위해서 부동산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부활못 상태인 젊은 동생들은 도안동 거기 어, 돈 많은 동네 아닌가요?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이거야. 도안으로 들어가기에 가장 저렴한 아파트. 다른 말로 하면 가성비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스목토가 잘 나가는 거야. 명품으로 치면 그 브랜드 안에 엔트리급 이거야. 엔트리급이 가장 많이 팔리잖아. 젊은 동생들이 그 기능과는 상관없이 샤넬 립밤을 많이 사서 바르고 있잖아요. 주머니는 그렇게 넉넉하지 않지만 나도 샤넬이라는 브랜드를 소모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데에서 만족감을 얻는다 이거지. 스목토 아파트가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 저렴하다라고는 하지만 거기 살아도 도안에 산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상대동 아이파크에 살아도 도안에 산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똑같기 때문이다 이거야. 도안동 스목토나 상대동 아이파크시티나 생활 만족도 면에서는 똑같거든. 내가 볼 때는 스목토가 오히려 더 좋은 점들도 보인다 이거야. 이건 시간이 지나면 가격 조정이 일어날 거예요. 모두가 구축이 되니까 이거지. 댁이 어디시냐고 물어볼 때 집이 도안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 아이들 교육적인 측면에서도 비슷하고, 그래서 도안에서 저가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야. 내가 또다시 언급을 해버렸으니까 홍보 효과가 더 있으려나? <laughs> 신축인 갑천 몇 블럭과 비교를 해봐도 호수공원 view 나오는 일부 집들은 내가 제외한다라고 말을 했었지. 호수 view를 빼면 스목토랑 대전의 자랑인 이 호수공원을 이용하는 것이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이거지. 상권은 오히려 스목토가 우월한 입장이야. 호수 단지들은 어디 상권을 이용하는지 궁금하긴 해요. 둔산으로 가는지 봉명동으로 가는지 아니면 가까운 스목토 앞 상권을 이용하는지 궁금합니다. 도안 형님들은 도안 이 단계, 삼 단계 개발이 가속화되길 바라고 있죠. 하지만 이 말은 역설적이게도 나는 가속노화를 바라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말이야. 나는 여전히 엠지들과 경쟁할 수 있는 영포티이며 이공삼공 여성들에게 여전히 flirting이 가능한 sweet 영포티라고 말하는 것과 동일한 뜻이다 이거야. 형님들이 정말 이타적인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는 이상 집값 수호를 위해서는 도안 삼 단계의 진행을 막는 시위라도 하는 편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 걱정의 마음이 들지만 어쩌겠어. 이 모든 거는 누구의 선택인데 너님의 선택이잖아. 자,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디를 가든지 둔산과 비교해야 돼. 앞으로 대전에서 집을 살 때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 그리고 비교를 해야 된다 이거야. 내가 살기 편한 곳도 좋지만 십 년 뒤 내가, 내가 내 자산을 지키고 싶다면 이 돈이면 둔산 아파트를 살 수 있는가? 이걸 반드시 스스로 물어보길 바래. 둔산은 재건축이라는 방향성과 대체 불가성을 가진 빈티지니까 말이야. 두 번째, 신축의 언박싱 비용을 경계해야 돼. 신축 아파트는 상장 직후의 주식과 같아. 새 집이라는 기분 좋은 거품 그리고 희망 회로가 섞여 있어서 초기에 가격이 overshooting 되기 마련이야. 하지만 신축은 사는 그 순간부터 감가상각이 시작된다 이거야. 시간이 흘러서 빈티지가 되지 못하고 그저 그런 구제로 전락할 아파트를 최고가에 사는 실수를 범하지 다 이 말이지. 도안 이, 삼 단계가 개발돼서 인구가 늘어나는 걸 호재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신도시가 완성되면 완성될수록 기존 아파트의 희소성은 박살이 나고 더 매끈한 신축들과 무한 경쟁 체제를 돌려야 된다 이거야. 지금처럼 가격 상방이 막혀 있을 때가 기회야. 도안 내 상급지로 갈아타시든지 아니면 냉정하게 내 집이 빈티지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서 움직여야 할 때다 이거지. 결국 부동산은 냉정한 현실이야. 형님들의 선택이 십 년 뒤 웃는 영포티를 만들어낼지 물린 영포티를 만들어낼지 결정을 할 거라 이 말이지. 모든 거는 알잖아. 형님들의 선택이지.